전 세계인들이 모여서 각국에 대해 얘기하는 대만 예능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보면 일본인들의 특징이 나오는데 누가 봐도 이상한 자기네 나라 풍습이나 모습을 마치 자랑하거나 당연하다는 듯 왜 그걸 이상하게 생각하냐는 듯한 교만하고 꽉 막힌 일본인들의 모습을 볼 수 있죠. 다른 사람 시선을 너무 의식하는 것도 좀 아니지만 그런 시선들을 그래도 한 번쯤은 생각해보는 태도가 자신의 단점을 극복하고 그런 생각들이 모여 해당 국가의 퇴행으로 이어지지 않을 거란 생각입니다. 한때 세계 1등이었다는 자만에 빠져 허우적대는 일본을 반면교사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다음은 오늘 주제에 대한 주요 내용입니다. 70년대와 80년대는 일본 기업의 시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일본은 당시 가전 왕국이라는 명성을 얻었습니다. 워크맨으로 상징되는 소니와 파나소닉, 샤프 등의 가전제품은 전 세계를 휩쓸었습니다. 반도체도 마찬가지인데 1980년대 일본은 한때 반도체 시장의 80%를 점유할 정도로 잘 나갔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옛 모습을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일본의 제조업은 완전히 망해버렸습니다. 또한 전 세계에서 가장 붐비던 항구 중 하나인 도쿄항이 현재 정박한 선박을 찾아볼 수 없어 충격에 빠졌는데 이는 전 세계가 일본을 패싱하고 있다는 증거가 돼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일본으로 향하던 화물선들이 전부 부산에서 발견되어 크게 주목받고 있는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일본 경제산업성의 관료를 지낸 코가 시게아키 씨는 일본의 현실을 잘 꿰뚫어보는 일본의 경제 전문가입니다. 이 사람은 일본 정부의 눈치를 보지 않고 소신을 밝히는 것으로 유명하며 3년 전 일본 정부가 한국에 대한 수출 규제를 강화하자 백해무익한 한국에 대한 수출 강화로 아베가 무덤을 팠다고 아베 정권의 어리석은 정책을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이렇듯 일본 제조업의 현실을 모르는 것은 일본인뿐이라며 직설적으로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1990년경까지도 일본 제조업은 전 세계를 지배하며 고도성장을 구가하고 있었습니다. TV, 백색가전, 액정 패널, PC, 반도체 등 일본산 제품은 고성능에 견고하며 합리적인 가격이라는 삼박자를 갖춘 우등생이었습니다. TV의 핵심 부품인 액정 패널에서도 90년대까지는 점유율 상위 10개사 중 4, 5개사가 일본 기업이었습니다. 그중 탑의 자리에는 샤프가 군림해 액정의 샤프라고도 불렸으나 지금은 거의 옛 모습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이제 샤프는 대만 기업이 되어버렸으며 얼마 전에는 마침내 파나소닉이 액정 패널 사업에서 철수하기까지 했습니다. 지금은 액정을 대신해 OLED TV의 시대가 됐으며 가전 양판점에서는 OLED TV가 고가에 팔리고 있지만 TV용 대형 OLED 패널은 이제 일본에서는 생산조차 되지 않습니다. 아니, 만들 수 없다는 것이 옳은 표현입니다. 지금 TV 제품을 장악하고 있는 건 한국의 LG 제품입니다. 일부 삼성 제품이 들어가 있지만 이 역시 한국 기업의 것이며 이제 해외에서 일본 TV를 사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또한 냉장고와 세탁기, 에어컨, 청소기 등 이른바 백색 가전도 삼성과 LG전자가 전 세계 1, 2위를 다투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LG전자가 한 단계 앞서가는 최고급 명품 브랜드의 명성을 얻었습니다. 보급형이어도 세탁기 40터부터 50만엔, 냉장고 70만엔 같은 라인업이어도 LG의 명품 브랜드 시그니처는 차원이 다릅니다. 유럽에서는 양판점에서는 팔지 않고 백화점과 인터넷만으로 판매하며 디자인에 있어서 일본산은 LG의 발밑에도 미치지 못하고 성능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일본이 만들 수 없는 것도 팔고 있는데 LG전자의 롤러블 OLED TV가 판매가 1억 원으로 기존 최고가 상품의 2배로 책정되어 일본 메이커는 한숨밖에 나오지 않을 수 없습니다. 과거 반도체 메모리에서는 일본이 50% 이상의 점유율로 세계를 리드했었지만 이것 또한 지금은 옛 이야기가 됐습니다. 반도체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미세화 경쟁에서 대만의 TSMC나 한국의 삼성전자에 크게 뒤처졌으며 이젠 회복할 가망조차 없습니다. 반도체 최종 제품에서는 졌지만 반도체 제조 장비나 소재 부품에서 아직 일본은 강하긴 하며 세계 반도체 제조사들은 일본 없이는 안 된다는 반론을 펴는 사람도 아직은 있습니다. 이런 생각을 가진 경제산업성은 2019년 7월 징용공 문제에 대한 분풀이로 한국에 대해 반도체 소재 등 갑자기 수출 제한을 시작했습니다. 한국 경제의 기둥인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등을 타격하면 한국이 무릎을 꿇을 것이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하지만 한국은 타국산으로 대체하거나 발빠르게 국산화를 진행하며 눈 하나 깜빡하지 않아 경제산업성의 체면은 완전히 구겨지는 결과를 초래한 것입니다. 게다가 2020년 초에는 경제산업성의 체면이 깎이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경제산업성은 세계 최고 수준의 TSMC에게 일본에 공장을 지어달라고 애타게 매달렸습니다. 일본에는 세계 최고 수준의 반도체 소재와 장비 등 관련 산업이 있으니 일본에 공장을 짓는 것이 이득이라고 설득에 나선 것입니다. 하지만 TSMC가 좀처럼 고개를 끄덕이지 않자 각종 보조금 등을 제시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TSMC는 일본을 놔두고 미국 애리조나주에 120억 달러 한화로 약 13조 7천억 원을 투자해 대규모 공장을 짓겠다고 발표한 것입니다.
낙담한 경제산업성은 이대로 물러설 수는 없다며 이번에는 연구개발 거점 유치에 나섰습니다. 특히 미세화 기술을 포함한 전공정 부분의 개발 거점을 만들어주면 낙후된 기술 수준을 끌어올리는 데도 도움이 된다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것도 결국 무시당하고 이바라키현 쓰쿠바시의 패키지 등 후공정에 관한 개발 거점을 둔다고 하는 대답만 받았습니다. 한국의 K반도체의 마지막 퍼즐인 후공정의 한국 기업들도 시장 공략에 나섰습니다. 삼성전자는 2018년 말 패키지, 제조, 연구 조직을 통합해 TSP, Test and System Package 총괄 조직을 신설한 이후 2019년 패키징 주요 기술 중 하나인 PLP 사업부를 삼성전기로부터 인수하며 후공정 역량을 강화하고 있고, 그동안 메모리에 주력하던 SK하이닉스도 파운드리 사업 확대에 나서면서 후공정 시설 투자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이제 일본은 모든 분야에서 하청 대국을 지향해야 살 수 있게 되었지만 그 길도 순탄치는 않아 보여 상당히 위기적인 상황입니다. 유노가 미다카시 미세가 공연구소 소장은 일본 기업들이 일본만의 자의식 과잉에 빠진 것이 경쟁력 하락을 몰고 왔다고 지적합니다. 삼성은 팔리는 걸 만드는 반면 일본은 만든 걸 판다는 것입니다. 일본의 모노즈쿠리는 최고의 제품을 만들기 위해 혼신을 다하는 장인정신을 뜻합니다. 모노즈쿠리가 한때 일본이 제조업 강국이 되게 한 원동력이지만 반대로 일본의 전자 및 반도체 대기업들의 쇠락을 몰고 온 원인으로 지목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지나친 완벽주의가 빠르게 변하는 세계 시장에서의 트렌드를 따라가지 못했다는 평입니다. 요미우리 신문 역시 좋은 제품을 만들면 결국 무조건 팔린다는 기술 신앙에 빠져 일본의 전자 반도체 기업들이 세계에서 소외됐다고 비판했습니다. 자신들만의 표준을 고집하다 결국 우물 안개구리처럼 고립되는 경향과도 일맥상통하는 것입니다. 일본의 제조업 쇠퇴를 가장 확실하게 보여주는 자료는 이미 많이 보셨던 1989년 세계 기업 시가총액 순위와 현재를 비교하는 데이터입니다. 상위 20개사 중 14개를 차지했던 일본 기업이 현재에 와서는 단 한 곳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2022년 5월 기준으로 보더라도 삼성전자가 16위에서 17위로 밀려났지만 20위권 안에서 일본 기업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미국에서는 인텔이 200억 달러를 들여 애리조나에 두 개의 공장을 짓고 대규모 반도체 공장과 연구시설 등이 접목된 메가팹을 오하이오에 짓기로 하며 대대적인 공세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로써 한국, 미국, 대만의 최첨단 반도체 경쟁 3파전이 시작된 것입니다. 이미 대만과 한국에 뒤지고 있으며 중국, 미국과 함께 3위 다툼을 벌이려 하지만 안타깝게도 기술적으로 계속 밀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연전연패한 경제산업성이 그 사령탑을 맡는 한 큰 기대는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일본은 현재 항만 경쟁력 또한 약화하는 추세입니다. 국제 허브 항만 주도권 경쟁에서 한국에 밀린 일본의 항만 경쟁력이 20년 만에 최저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항만 경쟁력 약화가 제조업 경쟁력 저하를 불러일으키고 이것이 다시 항만의 경쟁력을 떨어뜨리는 악순환에 빠졌다고 니혼게이자이 신문이 보도했습니다. 2021년 도쿄, 요코하마, 나고야, 오사카, 고베항 등 일본의 5대 주요 항구에 기항한 외항 컨테이너선은 약 2만 척으로 1년 전보다 8% 감소했습니다. 코로나19 확산 이전인 2019년에 비해서는 12% 줄어든 결과입니다. 올해 1월에서 4월에도 약 5천 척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7% 줄어 3년 연속 감소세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코로나19 확산 이후 컨테이너 물동량이 늘어난 것과 대조적인 흐름인데 미국 조사회사 데카르트 데이터마인에 따르면 지난해 아시아 주요 10개국에서 미국으로 향한 컨테이너 숫자는 2,052만 개로 2019년도보다 25% 증가했습니다. 반면 일본에서 미국을 향한 컨테이너는 16% 감소했습니다. 전체 수송량에서 일본이 차지하는 점유율이 1%대로 떨어지면서 2019년 7위였던 순위가 2년 새 9위까지 떨어졌습니다. 2011년 이후 중국과 한국이 1, 2위를 유지하는 가운데 베트남이 일본을 누르고 3위로 올라섰습니다. 일본을 찾는 컨테이너선이 줄어든 건 세계적인 해운 물류난이 장기화하고 있어서입니다. 코로나19의 여파로 미국과 중국의 주요 항구에서 많을 때는 100척이 넘는 컨테이너선이 입항하지 못하는 대정체가 벌어졌습니다. 해운사는 예정된 기항지를 건너뛰지 않으면 운항 스케줄을 맞출 수 없는 상황에 한국의 부산항을 선택하고 나선 것입니다. 니혼게이자이 신문은 한국이 세계적인 허브 항구가 존재감을 유지하다 보니 일본은 패싱 후보지가 되기 쉽다고 분석했습니다. 작년 말 오션 네트워크 익스프레스 1는 일본과 미국 동해안을 오가는 직항편을 폐지하고 코로나19 이후 선박이 부족한 데다 일본은 주요항이 흩어져 있어 집하에 드는 수고가 많이 든다는 이유였습니다. 일본 해운업계 관계자는 코로나가 수습돼도 일본터부터 미국 직항편은 재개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고 말했습니다. 국제 해운사들의 일본 외면은 일본 경제를 지탱하는 제조업의 경쟁력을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일본 재무성은 환적 화물의 증가가 제품의 주문에서 발주까지 걸리는 시간을 장기화해 제조업의 경쟁력을 저하시킬 리스크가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해운산업의 일본 패싱이 가속화하면서 제조업의 지위도 한층 낮아지는 악순환에 빠지고 있다고 신문은 지적했습니다. 자신들이 옳다며 발전하지 않는 일본의 갈라파고스화는 반도체나 제조업뿐만 아니라 자동차 산업에서조차 한국에 밀리고 있습니다. 이제는 세계로 뻗어나가는 한국이 더욱 그 위상을 펼쳤으면 좋겠습니다.
일본의 마음이 한편으로는 이해가 간다. 익숙함과 안정감을 버리긴 쉽지 않지. 하지만 역사와 방사능은 멸망 전에 바로잡고 참회하길 바란다. 인간으로서. 지금은 모노즈쿠리도 안됨. 소니 타임이라고 2년 되면 무조건 고장남. 부품 불량도 많음. 그것도 실수가 아닌 조직적인 조작이 만연함. 냄새나는 것은 원인을 제거하는 것이 아닌 덮어버린다는 일본인의 특성이 문제임. 일본을 거울 삼아 우리도 철저한 관리와 기획으로 특히 미국의 보호무역과 반덤핑 판정 등 자국 경쟁 가전 기업들을 지원하는 불리한 규정 대비해야 한다. 타산지석. 우리가 저리 되지 않기 위해선 조용히 계속 연구하고 투자해야 합니다. 솔직히 삼성이 없었다면 지금의 한국은 없었을 것입니다. 삼성이 한국 기업이란 사실이 너무나 자랑스럽습니다.